안녕하세요. 스프링데일뮤직입니다. 고퍼우드에서 최초로 컬러 어쿠스틱 기타를 출시하였습니다. 모델명은 i132C이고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하였어요. 그래서 빠르게 가져와서 한번 오픈을 해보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든 실버 색상을 열어볼게요. 고퍼우드에서 처음으로 만든 컬러 시리즈라 기대가 됩니다. 예쁜 브라운 색상의 폼 킥백이 먼저 눈에 띄네요. 직접 눈으로 보니 더욱 마음에 드는 색상입니다. 새 기타이니 외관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. 가까이서 보니 펄이 들어간 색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브릿지와 본새들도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. 고퍼우드 사운드 홀로뎃 디자인은 언제 봐도 참 예쁘게 보입니다. 펄이 들어있는 예쁜 컬러로 헤드 매칭을 하였네요. 오일 본너트부터 지판까지 very good. 컬러 마감 기타는 지판과 본체가 이어지는 부분 마감이 어려운데요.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. 기타 스탠드에 걸어두면 어떤 모습일까요? 직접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및 영상으로 리뷰를 달아주신 분들께 모두 드릴 기타 스탠드에 걸어보았어요. 기타 색상은 고퍼우드에서 판매되는 일렉 기타의 색상으로 만들어보자는 생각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기타 색상들이 너무 튀지 않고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기타는 역시 이쁘고 봐야 하는 일렉 기타를 참고한 색상이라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예쁜 기타로 더 예쁘게 또는 더 멋있는 통기타 생활 시작.